혹자는 이 생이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많겠죠. 다음 생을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사는 사람들도 많고. 제가 가끔 환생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본인들이 인정을 해요. 맞아요. 아버지하고 행동이 똑같아요. 이렇게 하는 분들. 얼마 전에 제가 가장 집착했던 아들의 자식으로 태어난 경우를 얘기한 적이 있죠. 그 아들이 아주 잘 나가는 어느 대기업 부사장이고, 그리고 며느리는 명문대 나와서 외국계 회사에 다니는 며느리. 이 부친이 사망하기 전에 이 아들을 보고 싶어서 숨만 깔딱깔딱 하고 있었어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 아들이 보고 싶어서 기다리는 것 같다고 생각하고 아들에게 전화를 연결해 줬어요. 그래서 전화기를 이 부친에게 대줬더니만 이 부친이 아들하고 통화하고 나서 사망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아들이 여자도 없었는데 한국에 왔다가 근무하는 외국으로 가면서 공항에서 만난 여자가 바로 며느리감이 된 거예요. 가장 마지막에 집착했던 아들의 딸로 태어난 거예요. 한마디로 금수저죠. 그 부친은 살아생전에 굉장히 복을 많이 지어서 금수저로 태어난 거예요. 그걸 인정하더라고요. 부친하고 많이 닮았대요, 행동이. 이번에는 부친이 어디로 태어났는지 사연을 이야기할게요. 이 부친이 천도제를 하다 보니까 환생해 있는 거예요. 10년 전에 이 부친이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죠. 부친이 사망하고 나서 임신한 분이 누구냐 이랬더니만 여기 온 막내딸이래요. 막내딸이 임신을 했대요. 부친 사망하고 나서. 바로.
그 집 아들로 태어났네 이랬어요. 왜 그렇게 이야기했냐면은 놀이공원이 보이고 한 9살, 10살 되는 그런 남자의 모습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맞아 떨어지죠. 근데 갑자기 이 막내딸이 애를 가질 생각이 없었대요. 두 번째 애를. 첫째 애가 7살이고 애를 가질 생각 없었는데 부친이 사망하고 며칠 후에 꿈속에 나타났대요. 아버지가. 너 자식으로 태어나도 되겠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래요. 그러고 나서 바로 임신해요. 그게 바로 지금 두 번째 아들. 지금 9살. 기가 막히죠. 이 부친이 살아생전에 막내딸을 그렇게 이뻐했대요. 아들도 둘이 있는데 이 막내딸을 그렇게 이뻐했대요. 딸 바보였대요. 아버지가. 그리고 사람들만 지나가면 막걸리 한잔 하고 가라고 막걸리 대접하고 부침개 부쳐오라고 그냥 보내는 경우가 없었대요. 사람들. 고집도 세고. 근데 이 아들이 고집도 세고 똑같대요. 아버지 성격하고. 희한한 거는요. 아기 때 이모가 이빨도 안 난 그 아기를 간지럽히면 까르 웃잖아요. 웃는 게 아니고 이빨도 없는데 으르렁 대더래요. 아기 때는 그 전생의 기억이 남아있다 하더라고요. 고집도 세고 했던 아버지니까 기분 나빴던 거예요. 그래서 으르렁 대더래요. 어린애가. 그리고 살아생전에 목탁까지 있을 정도로 이렇게 절에 다녔대요. 불교 방송만 틀어주면은 거기 앉아서 그거 본다고 이 어린애가 다른 방송은 안 본대요. 그것만 본대요. 선 이야기하고 화두 이야기하면은 눈이 번쩍해가지고 그걸 쳐다보고 있대요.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을 하는데도 거기 앉아갖고 이걸 쳐다보고 있대요. 그리고 제가 그랬어요. 이 아들이 태어나서 아빠하고 엄마하고 사이를 갈라놓지 않았냐? 맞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빠가 술주사가 있대요. 그래서 이혼했는데 얘 태어나고 나서 사이를 갈라놓더래요. 자, 친정 부모 입장에서는 술주사 있는 사이가 마음에 들겠어요? 근데 더 재미있는 거는요. 이 딸이 전생에 이 부친하고 어떤 관계냐? 전생에 이 부친의 엄마였어요. 이 막내딸의 할머니. 일찍 사망했대요. 젊어서. 아들에 대한 집착 때문에 막내딸로 태어났고 그리고 아버지가 막내딸을 그렇게 이뻐하고 그렇게 집착했던 게 전생의 모자 관계였기 때문에 집착했던 거예요. 그렇게 이어진 게 바로 환생, 윤회라는 거죠. 자, 막내딸은 요 부친의 엄마였고 부친은 아들이었고 다시 또 딸의 자식으로 온 거예요. 얽히고 설킨 관계. 몇 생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사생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환생은 있어요. 내가 지어낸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인정을 하고 본인들이 꿈속에서 그렇게 꿨다 하잖아요. 참 희한하죠. 와. 그래서 우리는 집착을 놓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윤회에서 벗어나려면은 집착을 놓는 연습, 자식에 대한 집착부터 놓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식에 집착하게 되면은 또 이어지고 또 이어지고 윤회에서 못 벗어난다는 거죠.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이 생이 끝이라고요? 끝이면은 뭐 이렇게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게요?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듯이 전생이 있고 현생이 있고 내생이 있어요. 이게 환생과 연결되는 거예요. 윤회와 연결되는 거예요. 윤회는 고통이에요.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보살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내 입장을 비우고 집착을 놓는 연습. 자식도 인연 따라 왔다 인연 따라 가는 거. 다음 생도 내 자식이 아니고. 근데 우리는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붙잡고 있는 거예요. 영원히 내 자식, 영원히 내 부모, 영원히 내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붙잡고 있기 때문에 고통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윤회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이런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윤회가 있고 환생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아시고 벗어나는 연습을 하도록 합시다.